안녕하십니까, 최광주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제가 계속 강조를 했었죠. 로봇주들 말씀드릴 때 특히나 예, 대형 로봇주들 중에서도 예, 대기업 투자 관련 로봇주들 주목하라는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오늘 슈팅이 좀 나오고 있네요. 예, 자, 중요한 뉴스도 좀 체크해드리면 역시나 노란봉투법 사 점 오 일제 이것 때문에 로봇주들이 계속 이슈를 받고 있어요. 예, 슈팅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제일 회 서울 에이아이 로봇쇼 개최가 됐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당연히 참가를 했습니다. 예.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이제 양팔 로봇 자동화 솔루션이 공개가 됐어요. 예. 자, 산업용 로봇이죠, 역시나. 자, 그래서 헤드램프 조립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게 노란봉투법 예, 사 점 오 일제 예, 이거에 특화된 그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놓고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제조 자동화 확장성도 입증했다. 이런 소식들 함께 나와 있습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좀 힘드시죠. 어, 뭐 조정 왔다가 또 반등 와도 또 뭐 무너지고 또 시장에 가는 종목이 몇 개 없어요. 예. 자, 제가 또 우리 주모에서 주식의 모든 것에서 예, 어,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단타, 예, 뭐 수익 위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단타도 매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자, 어제도 수익률 괜찮았죠. 예. 자, 육 퍼센트 이어가는 거, 두산이오티 육어서 육 퍼센트, 예, 이틀 만에 또 대한광통신 구 퍼센트, 당일에 뉴로핏은 어제, 예, 당일에 이십 퍼센트 예, 급등을 했어요. 어제만 예, 수익 실현만 삼십오 퍼센트 했습니다. 자, 오시는 법 간단합니다. 위에 예, 문자 전화번호 있죠. 문자로 주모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빨리 오셔야 예, 좋은 종목 함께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외에도 자, 대형 관련주들이, 대형주들이 예, 두산 로보틱스, 또 엘지가 투자한 로보스타, 로보티즈, 예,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가 있어요. 엔젤 로보틱스만 조금 바닥에 있고 대부분 로봇주들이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 거. 자, 에스케이가 투자한, 예, 에스케이비에이예요. 정확히는 배터리 아메리카. 예. 아, 에스케이가 투자한 어쨌든 <clears throat> 유일로보틱스도 상당히 고점에 좀 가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잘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예, 대주주가 됐어요. 지분을 사들이면서 정말 어, 또 우리나라 주식 역사에 남을 만큼의 폭등을 한 종목입니다. 일봉으로 잠깐 볼까요? 예. 자, 그 소식이 삼성전자가 인수 추가한다, 아, 지분 추가한다는 소식으로 뭐 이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갔고요. 일 차 랠리했고 뭐 추가해서 완전히 이제 사버렸죠. 그러면서 이십만 원대에서 이제 사십이만 원까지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 고가 지금 넘어서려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자, 삼성전자가 뭘 산다는 건 의미가 굉장히 깊어요. 예. 하만카돈 기억하시죠? 하만카돈도 삼성전자가 저걸 왜 사지? 스피커 회사를? 그랬을 때 지금 다들 이해하죠. 결국은 미래 비전, 어, 전장산업으로 예, 가고 있다라는 거, 예, 그게 이제 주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로봇주는 뭐 필요했고 삼성도 굉장히 관심이 있었으나 예, 좋은 방법이 있죠. 좋은 솔루션을 가진 기업을 사버리면 예, 그게 다 자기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이제 삼성의 기술력까지 투하하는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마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성장성이 좀 빠르지 않을까. 아직은 막 실적이 팍팍 터지진 않죠. 예, 근데 뭐 올해는 일단 또 흑자 전환 뭐 예고는 돼 있어요. 뭐 나와봐야 알지만, 근데 지금의 실적은 그다지 중요하진 않아요. 예. 삼성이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산업용 로봇, 제조용 로봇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예, 이제 앞으로 괄목할 만한 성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예전에 제가 눌렸을 때 이십사만 원을 드렸거든요. 예, 매수가를 두 번밖에 안 줬어요. 근데 이렇게 또 한번 훑고 가면 잘 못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육십일선을 한번 드렸거든요. 근데 육십일선 사도 잘 안, 안 사시죠. 왜냐하면 이렇게 박스 치는 종목들은 예, 시장 참여자들이 그렇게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박스 매매가 사실은 박스 바닥에서만 사주면 예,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돌파를 하게 되면 예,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요새 보면 박스가 굉장히 긴 형태가 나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박스가 보시면 여기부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일곱 달째 지금 후반으로 가니까 이제 돌파 시도하잖아요. 그죠? 음. 이게 잘 짧을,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근데 또 얼마나 박스 하단에 사시는 분들이 많겠어요. 대부분 돌파 매매를 하시거든요. 돌파할 때 올라타는, 돌파할 때 올라타는. 자, 누구나 청사진은 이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면, 아, 그래, 이거구나. 예. 근데 여기서 물리신 분을 보세요. 자, 한 달 있다가 또 기대를 하죠. 여기서 못 빠져나오면, 자, 여기 또 세 달을 낭비하게 되죠. 근데 오늘은 두툼한 양봉이 나오고 있다. 거래량도 터지면서 분명히 의미가 있는 캔들이죠. 자, 이거 로봇주들이 조정을 안 주냐 하면 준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죠? 예. 자, 노란봉투법 사 점 오일제 뭐 이렇게 나오지만 또 이틀 조정이 왔단 말이에요. 예. 요런 걸 이용하셔야 됩니다. 예. 자, 오늘도 장대 양봉 여기 쫓아가실 필요는 없어요. 오늘 뭐 쫙 상한가 말면 좋지만 또 윗골이 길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요런 면들 좀 보셔야 되고, 이제는 삼일선, 오일선 밖에 없어요. 삼일선, 오일선. 자, 근데 그게 있죠. 우리나라의 로봇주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인가요? 절대 아니죠. 옛날에는 유진 로봇 혼자였어요. 거의 로봇 관련주는 유진 로봇, 유진 로봇. 예. 그리고 뭐 정치인들도 뭐 선거 때 되면 괜히 유진 로봇 가서 사진 찍고 그랬어요. 로봇에 관심 있는 척. 예. 근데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뭐 삼십 개가 넘습니다. 로봇 관련주들이. 그리고 이제 순이익 내는 종목들도 많아졌고요. 예, 그리고 신규 상장한 종목들, 뭐 좋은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클로봇도 오래되진 않았죠. 상장한 지. 클로봇도 괜찮은 회사고, 뭐 나우로보틱스 뭐 등등 상당히 좋은 회사가 많아요. 오늘 에브리로봇도 좀 튀는데 바닥에서. 그리고 어, 일단 사 점 오 일제랑, 예, 그리고 노란봉투법에 아주 많은 혜택을 받지 않는 종목들, 산업용 로봇이나 물류 로봇, 뭐 자율주행 로봇을 안 하는 회사들도 같이 움직인다는 거. 자, 왜냐? 예, 같은, 예, 테마군이기 때문이에요. 예. 자, 그런 면에 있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일단 시총, 예, 상위라는 지금 오조 육천억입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 시총 사조 삼천억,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사이즈는 가장 커요. 이런 종목이 대장으로 오늘 쳐, 쳐주고 나간다는 거, 예, 이런 것들 의미가 상당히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로봇주들 당연히 추가 상승 가능하고요. 예, 전망도 굉장히 밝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저는 레인보우로보틱스 신고가 갱신 가능성 높다, 예, 이렇게 목표가 보도록 하고요. 근데 매수는 따라가시면 안 돼요. 예, 따라가시면 매수 힘드니까, 예, 뭐 한 조정 나올 때, 음봉 조정 나올 때 음봉에서 사셔야 됩니다. 무조건 양봉에서 쫓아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거 못 사도 상관없어요. 예. 로봇 종목들, 좋은 종목들, 예, 뭐 많이, 예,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많이, 예, 가지고 있으니까, 예, 우리 저기 무료, 예, 텔레그램 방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됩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시장 올라와도, 예, 종목이 잘 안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자, 보시면 최근에 상승 종목 개수가 상당히 적습니다. 시장 막 일 퍼센트 급등을 해도 하락 종목이 월등히, 예, 많은 경우가 많죠. 자, 종목 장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분간 이렇게 계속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종목 선정이, 예, 지금 주식시장의 제일 핵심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어, 미련을 갖지 말고 빨리빨리, 예, 좀 자금을 돌려야 돼요. 근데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지금 대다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확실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단타 종목들 뭐 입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좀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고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좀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조금 바쁘신 분들이 있죠. 뭐 이 업무에 바쁘시거나 뭐, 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바쁘시기 때문에 또, 예, 텔레그램 방을 자주 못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위해서 또 스윙으로 조금 느린, 예, 속도로 할 수, 따라 하실 수 있는 스윙 종목 드리고 있어요. 대신 스윙 종목들은 시장 주도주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확실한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고 좀 큰 수익을, 더 큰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단타 스윙 종목만 딱 던져놓고 끝이냐? 절대로 아닙니다. 자, 실시간으로 종목들 관리를 해드려요. 매수에서 매도될 때까지 다 챙겨드립니다. 첫 매수부터 이 차 매수, 손절, 그리고 진행 상황까지 전부 다 꼼꼼하게 챙겨드린다는 거, 예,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히든 정보 공개해드리는데, 시장에 나오는 뉴스보다 더 한 발 빠른 뉴스, 그리고 비밀 자료들 있죠. 기업의 비밀 히든 정보들 제가 따로 공개하면서 선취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미리 예, 상승 종목을 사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예, 꼭 오셔야 되겠죠. 자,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세요. 공일공 이삼오육 팔공팔팔로 주모, 주식의 모든 것의 약자죠. 주모라고 문자 주시면 바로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